여러분, 제가 추석 때 집을 다녀왔는데요. 추석 때 집 가서 뭘 했냐고요? 다시 할래요. <laughs> 나 따라하지 말라고요.
뭐냐면요?
예린 언니가 뭘 했냐고요?
제가 뭘 했는지 아시냐고요?
예린 언니가 뭘 했냐면?
뭐 했는지 아시냐고요? 비밀이에요?
알려줄 수 없어요.
운동하고 왔어요.
저는
네.
저 언니 옆에 있었어요. 저 언니 옆에 있었어요.
와, 말하는
아, 저 언니 옆에 있었어요.
약간 다들 나 따라하는데 재미 중이었나 봐. 아니 진짜.
아, 나 이거 옆에. 나 언니 옆에 있었어. 생일 축하해요.
나 놀리는 거야?